해요.
그랬어?
네.
또 해봐.
아빠, 엄마가 할아버지 보고 아빠, 아빠 해요.
아빠, 아빠 그랬어?
네.
상이는 뭐라 그래요? 할아버지 보고?
아버지, 아버지.
할아버지, 할아버지 그래요?
네.
<laughs> 아이고. 넘어져.
사진 찍어줘요.
사진 찍어줘요.
네.
할아버지가 지금 사진 찍고 있어요. 자, 한번 타봐요. 말 타봐요. 아이고, 상어 가방도 잘 메고 타네요. 어이구, 잘 타네. 어이구. 자.
아버지, 아빠, 할머니, 엄마가 아버지 보고 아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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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빠 해요.
<laughs> 그랬어요? 그랬어요? 그러면 엄마는 할머니 보고 뭐라 그래?
엄마, 엄마 해요.
<laughs> 엄마, 엄마 그래?
네.
<laughs> 상이는 할머니 보고 뭐라 그래?
할머니, 할머니 해요.
할머니, 할머니 그래요? <laughs> 할아버지 보고요?
아버지, 아버지 해요.
할아버지, 할아버지 그래요?
네.
아이고, 우리 상이가 똑똑하네요. 잘했어요.